제가 한 달에 9,600만 원 수익 인증샷을 하고 있는데요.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. 첫 번째, 컴퓨터도 못하고 나이도 많고 아이템도 없다고 하십니다. 네, 근데 이런 거는 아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 네, 왜냐면 제가 템플릿화를 다 해놨습니다. 뭐 예를 들어 볼게요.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페가 있는데 지금 이런 썸네일도 있고 자료도 있고 하죠. 이렇게 제가 쓰는 자료를 원본 템플릿을 넣어놨습니다. 그래서 컴퓨터를 못하셔도 상관이 없어요. 그리고 두 번째, 나이가 많다 이러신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. 네, 근데 제가 한분 예시를 좀 보여드릴게요. 미싱 창업하신 분이 있는데 나이가 50대 선생님이세요. 이 선생님 저 만나셔 50대에 성공하셨습니다. 월 6천만 원 수익과 성공을 하셨고요. 자, 세 번째로 아이템도 없다. 이것도 많이 고민이시죠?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. 월 5천 아이템을 한 분 한 분 맞춰서 전달을 드립니다. 즉 선생님들이 아이템이 없더라도 지금 여기 보시면 경제적 자유를 얻으실 수 있는 요거 보이시죠? 경제적 자유를 얻으실 수 있도록 제가 월 1억 순수익을 얻는 공식을 해킹을 해가지고 여러분들도 월 5천 아이템을 가지실 수 있게 제공을 해드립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, 여러분들이 유일하게 걱정하셔야 될 거는 이 월 5천 아이템이 좋은 거는 빠르게 마감되기 때문에 빨리 들어오셔야 된다는 점, 네, 그거밖에 없습니다. 아시겠죠? 저 최 대표와 함께하는 마피아에 들어오시면은 제가 마무리를 해 놓을 테니까 걱정하실 거는 전혀 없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많은 분들의 고민인 컴퓨터도 못하고 나이도 많고 아이템도 없다, 이런 세 가지 문제점 보통 다 고민해 보셨을 거예요. 그렇지만 지금 이 선생님 한 분만 보더라도 나이가 50대신데도 재능이 없으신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AI로 SaaS를 만들어서 미싱 정말 기발한 방법을 제가 짜드렸습니다. 그러니까 이분도 아이템이 없었거든요. 마찬가지로 저한테 찾아오시는 분들은 제가 다 책임지고 짜드립니다. 아시겠죠?